대기업이 주도하는 외국인 면세점 시장에 뛰어들었던 제주관광공사 시내 면세점이 경영난에 빠지면서 면허 반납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분양 주택이 2년째 1,200세대를 넘어 건설업체 줄도산 우려가 높지만 제주도는 뚜렷한 해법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개량종 씨감자가 발아되지 않아 농가 피해가 확산되고 있지만 판매업체는 날씨 탓이라며 책임을 미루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롯데와 신라 등 대기업들이 주도해온 외국인 면세점 시장에 야심차게 뛰어들었던 제주관광공사 시내 면세점이 개점 3년 만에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돈을 벌기는커녕 해마다 수십억 원씩 적자를 내는 바람에 면세점을 아예 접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2016년 문을 연 제주관광공사 시내 면세점입니다. 개점 첫 해 30억 원대의 적자를 낸 뒤 2년 연속 40억 원대의 적자를 내면서 3년 만에 누적 적자가 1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은 282억 원으로 8천억 원대에 이르는 대기업 면세점들과는 비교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출범 당시 5년 안에 연간 매출액 1천억 원과 순이익 360억 원을 달성해 지역사회에 환원하겠다던 약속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대기업 면세점들과 우리 제주관광공사가 동등하게 경쟁하기에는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신화월드 관련도 조금 이제 침체가 이제 거듭되면서.
제주관광공사 경영진을 전문성이 부족한 원희룡 지사의 선거 공신이나 공무원 출신 인사 등이 맡아온 것도 원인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도의원들은 최근 3년 동안 제주도가 80억 원을 관광공사에 지원했지만 앞으로 나아질 가능성도 낮다며 면세점 운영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외국인 면세점을 접든지 아니면 대기업하고의 어떤 협상 전략을 통해서 합작법인 형태로 가든지 또 이런 면세점 사업에 대해서 재편하는 절차를 밟아야 되고.
최근 비상경영을 선언한 제주관광공사도 시내 면세점 면허를 반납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주관광공사 면세점은 관광산업의 발전을 위한 마케팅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탄생했는데요. 본래의 목적대로 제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특단의 대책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 MBC NEWS 조인호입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장에 대한 도의회 행정사무조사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제주도의회 행정사무조사 특위는 오늘 회의를 열어 현장 조사와 자료 검토를 마친 JDC 관련 5개 사업장에 대한 참고인과 증인 신문을 다음 달 말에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각 상임위원회별로 1명씩 모두 9명의 정책자문위원을 특위에 배치하고 성산포 해양관광단지와 동물테마파크 등 나머지 17개 사업장을 현장 방문하는 등 오는 7월 19일까지 석 달 동안 집중조사할 방침입니다. 제주 지역 가계대출 증가폭이 축소됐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에 따르면 2월 말 현재 가계대출 잔액은 15조 4,852억 원으로 한 달 전보다 206억 원 늘었지만 전달 증가폭 234억 원보다는 줄었습니다. 가계대출의 큰 비중을 차지했던 주택담보대출은 주택거래량 감소와 정부 대출 규제로 65억 원 늘어난 반면 기타 대출은 141억 원 증가했습니다. 도내 감자 재배 농가들이 병해충에 강하다는 종자를 구입해 농사를 지었는데 싹이 나지 않아 낭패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 감자를 생산해 가을 때 종자로 쓰게 되는데요. 농민들은 한 해 농사를 망치게 됐다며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감자 주산지인 서귀포시 대정읍. 이랑을 뚫고 나온 감자싹으로 무성해야 할 밭이 감자줄기 몇 가닥에 잡초만 뒤섞여 있습니다. 예년 같으면 감자줄기가 성인 무릎 높이까지 자라야 하는데요. 하지만 수확을 한 달 정도 앞두고 있지만 싹이 나지 않아 비닐이 훤히 드러나 있는 상황입니다. 모양이 좋고 병해충에 강한 개량 품종이라며 경남 지역에서 생산한 씨감자를 구입해 심었지만 발아율은 30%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해서 처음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 1년 농사인데. 이것을 많이 수확을 나야 우리가 또 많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해갖고 이거 지금 막막합니다.
해당 품종을 심은 대정 지역 농가는 120농가에 면적은 120헥타르. 이 가운데 90여 농가 100헥타르에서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정읍 전체 감자 재배 면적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것으로 피해 농가 대부분은 발아가 제대로 되지 않고 생육이 불량해 제때 수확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제주는 봄에 수확한 감자를 가을 씨감자로 쓰기 때문에 농가들은 한 해 농사를 망쳤다며 망연자실해하고 있습니다. 업체 측은 파종 시기 제주에 비가 오지 않은 탓이라며 품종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원래 비가 안 왔다 아닙니까? 가물고 그러니까 그게 삭이 안 벌어져. 보성하고 밀양에는 그런 피해가 없습니다.
더욱이 개인 업체를 통해 구입한 종자다 보니 농협도 농업기술원도 피해 규모나 내용 파악에 나서지 않으면서 농가들은 보상은커녕 피해 조사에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
제주 4.3 희생자와 유족 위로 행사가 제주 4.3 기념사업위원회 주관으로 오늘 제주시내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생존 희생자와 유족 등 700여 명이 참석했고 4.3 평화합창단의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유족 대담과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송승문 4.3 유족회장은 이 자리에서 4.3 유해 발굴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국회에 계류 중인 4.3 특별법 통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농업 남북교류협력운동본부는 어제 도의회 앞에서 출정식을 열어 모금 활동을 통해 통일 트랙터 한 대를 마련해 북한에 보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운동본부는 제주 통일 트랙터를 오는 26일 전국의 통일 트랙터가 집결되는 서울 광화문까지 운반한 뒤 이튿날 임진각에서 4.27 판문점 선언 1주년 기념대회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운동본부는 아직 북측에서 답변이 없어 트랙터를 북한에 보내기 전까지는 임진각에 보관해 놓을 계획입니다. 오늘 아침 8시 15분쯤 대정읍 상모리 일주도로에서 42살 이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도로변 난간을 들이받은 뒤 비탈로 미끄러졌습니다. 이 사고로 이 씨와 이 씨의 7살짜리 아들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차량에 화재가 발생했지만 출동한 119에 곧바로 진화됐습니다. 제2공항 반대단체들은 인터넷 신문 기사 등의 지속적인 비방과 허위 댓글을 단 누리꾼들을 무더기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제2공항 범도민 행동 등은 2015년부터 제2공항 건설과 관련된 인터넷 신문 기사 댓글에 반대단체를 악의적으로 비방하거나 조직적인 댓글 조작이 의심되는 사례가 많다며 30여 건에 대해 명예훼손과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중국인들에게 장기 비자를 받아주겠다며 돈을 받아 챙기고 유학생 등에게 불법 취업을 알선해준 혐의로 중국인 20살 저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저 씨는 지난해 5월부터 중국인 17명에게 장기 비자를 만들어주겠다고 속여 1,000여만 원을 받아 챙기고 유학생 등 2명을 제주시내 채소 가공공장에 불법 취업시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서근찬 판사는 옛 여자친구의 알몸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고 무면허 운전을 한 혐의로 기소된 48살 임모 씨에게 징역 10월을 선고했습니다. 임 씨는 재작년 6월 헤어진 여자친구의 알몸 사진을 가족들에게 공개하겠다고 협박하고 지난해 4월에도 제주시내 두 차례에서 두 차례 무면허 운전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제주도의회가 100일 만에 도청 맞은편 천막 농성장의 전기 공급을 차단했습니다. 도의회는 지난 11일 청사 전기보수업체 전문가들과 함께 천막 농성장을 찾아 전기 사용 실태를 확인한 결과 문어발식 전기 콘센트 연결 등 안전이 우려돼 어제부터 전기를 끊었다고 밝혔습니다. 제2공항 철회를 요구하며 시위 중인 천막촌 사람들은 생존권을 박탈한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영진 제주도 관광협회장이 내년 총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김영진 회장은 오늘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내년 총선에 제주시 갑선거구에 출마하겠다며 자유한국당 입당을 고려하고 있고 오는 9월쯤 회장직을 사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2월 4선에 성공한 김 회장의 임기는 내후년 2월까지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공립유치원 교사 11명을 선발하기로 하고 오는 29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원서를 접수합니다. 논술과 교육과정에 대한 1차 시험은 오는 6월 1일 실시되고 2차 시험은 심층 면접과 수업 실연으로 오는 7월 20일부터 이틀간 치러집니다. 최종 합격자는 오는 8월 5일 발표됩니다. 제주 도립공원의 지정과 폐지, 구역 변경 등을 심의하는 제주도 도립공원위원회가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제주도는 도립공원위원회 위원 15명을 위촉하고 오는 2021년 3월까지 도립공원의 지정과 폐지, 구역 변경, 도립공원 계획의 결정과 변경 등을 위원회가 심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국립공원 확대 지정과 우도 해중 전망대 조성 사업 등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